인생은 생방송 모노드라마, 되돌릴 수 없는 이야기. 라라라랄랄라라 즉석 연기로 세상을 줄타기 하네. 넘어질 듯 넘어질 듯 줄타기 하네. 쓰러질 듯 쓰러질 듯 줄타기 하네. 미움이 넘칠 땐 사랑을 붙잡고, 사랑이 넘칠 땐 기쁨을 붙잡고, 비바람 부리치는 살아온 세월, 하루가 1년이네. 인생은 재방송 안 돼, 녹화도 안 돼. 오늘도 나 홀로 주인공. 넘어질 듯 넘어질 듯 줄타기 하네. 쓰러질 듯 쓰러질 듯 줄타기 하네. 미움이 넘칠 땐 기쁨을 붙잡고, 사랑이 넘칠 땐 슬픔을 붙잡고, 비바람 부리치는 살아온 세월, 하루가 1년이네. 인생은 재방송 안 돼, 녹화도 안 돼. 오늘도 나 홀로 주인공. 꿍짝 꿍짝 꿍짜작 꿍짝 내 박자 속에 사랑도 있고 이별도 있고 눈물도 있네. 한 구절 한 고삐 꺾어놓을 때 우리네 사랑을 담는 울고 있는 생생사, 연극 같은 세상사, 세상사 모두가 내 박자 꿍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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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꿍짜작 꿍짝 내 박자 속에 사랑도 있고 이별도 있고 눈물도 있네. 한 구절 한 고삐 꺾어 놓을 때 우리네 사연을 담는 울고 웃는 인생사, 연극 같은 세상사, 세상사 모두가 내 박자 꿍짝, 세상사 모두가 내 박자 꿍짝. 내일 봬요. 내일 봅시다.